이거 보고 깔끔하게 자면 되겠구만.
아, 오늘의 행운의 숫자.
편안하게 자게 해주시죠.
불편한 밤이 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한 칸 남았고 지금 3번 도전했습니다. 3트. 아, 4트 했구나, 4트. 근데 풀숨 한 거는 3번이고 노풀숨 한 번 갑니다. 아,
어차피 안 되니까 그냥 빨리빨리 누르시면 됩니다.
아닙니다. 확률 높습니다. 1.7%입니다. 1.7%.
100번 하면 딱 두 번도 안 될 확률입니다.
지금 이제 5트째. 아, 비시야 나자. 비시야. 전 바로 누르면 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조금 항상 뜸을 들여야지. 강선이야, 가자.
긴장 안 하셔도 돼요. 어차피 안 돼요.
아니다. 이거 돼서
편안하게 편안하게 누르시면 돼요.
다음 장비까지 좀 흰색으로 다녀보자.
장비들 가자.
자, 하겠습니다. 3, 2, 1. 지금! 오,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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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
와, 진짜 어이가 없네.
우와!
어이가 없네.